안녕하십니까. 천음태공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삼 차원의 세상과 사 차원의 세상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많은 분들은 사 차원의 세계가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또 사 차원의 존재들의 어떤 내는 소리들을 우리 육신의 귀, 이 몸의 귀가 감각이 듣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피부가 그러한 존재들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세계가 없는 것으로 알고 그냥 살아가고 계십니다. 하지만 실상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여기에는 우리와 같은 삼 차원의 몸을, 물질, 물질로 되어진 몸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 인간과 같은 존재들, 그 다음에 짐승들, 곤충들, 물고기들, 새들, 다 삼 차원의 존재죠. 어, 몸을 입고 있어요. 어, 물질로 되어진 몸을 입고 있는 존재들이고, 사 차원의 존재들이란 뭐냐? 이 물질의 몸이 없는 존재들이에요. 우리가 그냥 에너지체로만 존재하는 존재들이 사 차원의 이제 존재들인 것이죠. 우리와 똑같은 인간들만 해도 어, 삼 차원의 이 몸, 물질의 몸을 입고 살아가는 세상이 네 세상이 존재합니다. 어, 동, 서, 남, 북 이렇게 각각 하나씩 존재하는데 다 이렇게 바다에 떠 있죠. 어, 거대한 파동이라는 바다에 아, 우주적인 개념을 이야기할 때 고대 사람들이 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바다 내지는 물, 물이라고 우주를 이야기를 하는데, 이때 바다와 물은 오늘날 과학적인 관념에서 좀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파동입니다. 파동. 거대한 파동으로 이루어진 그러한 세상이 존재하는데, 거대한 세상이 존재하는데, 그 세상을 어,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나누어 보면은, 인간의 관점에서 나누어 봐가지고 이 네 개의 인간계가 존재해요. 북쪽이 하나, 남쪽이 하나, 서쪽이 하나, 동쪽이 하나. 이렇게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인간계가 바로 남쪽에 있는 인간계죠. 이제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가르치는 아, 우주관, 우주 지식 또는 별자리 지식에 의하면 서쪽의 대표적인 별자리가 플라데아스 성단이잖아요. 태양계, 태양이 거대한 강력한 별이 아홉 개로 이루어진 이 태양이 아홉 개가, 큰 태양이 아홉 개가 존재하는 플라디아스 성단. 어, 굉장히 그 한자로 치면 묘성이라고 그러죠. 묘성. 어, 굉장히 아, 조-, 조밀조밀하게 별들이 많이 있는 성단이다 이 말이에요. 거대한. 어, 그리고 남쪽의 대표적인 또 성단이 뭐예요? 음, 열두 성단이죠. 아, 시-, 남십자성, 음, 그 별자리. 근데 우리가 있는 지구는 이 플라디아스 성단하고 남십자성 이 별자리에 아, 사이에 있는데 좀 더 남쪽에 가깝습니다. 이게 남쪽과 서쪽에 있는데 남쪽으로 좀 더 치우쳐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남쪽에 속해 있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아, 플라디아스 성당 끄트리 지점으로 우리 지구를 인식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지구를 아, 서쪽 끝이다 이렇게 표현하신 분도 있는데, 어, 고대의 경전에 의하면 우리는 서쪽이 아니고 남쪽에 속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이렇게 네 개의 세계에 나눠져 떨어져 있고, 특히 우리 남쪽에 살고 있는 인간계를 가리켜서 아, 고대 사람들은 바다 위에 떠 있는 섬이라고 그랬어요. 바다 위에 떠 있는 섬. 아, 육지는 따로 있습니다. 거대한 육지가 있고 그 육지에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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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있어서 육지에 사는 존재들은 아, 그러한 섬이 있는지도 모르는 아주 아득한 섬. 음, 육지에 그 사는 무수한 존재들이 기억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그리고 몇몇 사람들만 알고 있는 그 무수한 끝의 섬, 끄트리 지점에 있는 섬이 바로 남쪽에 떠 있는 섬. 이게 한마디로 말해서 잊혀진 섬이죠. 잊혀진 섬. 거기에 이제 우리 인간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삼 차원의 세상입니다. 삼 차원의 세상이고, 또 우리 삼 차원의 세상과 함께 존재한 것이 이제 사 차원의 이렇게 세상이죠. 우리와 같은 삼 차원, 사 차원이 한꺼번에 공존하는 세상 전체를 가리켜서 우리가 황극의 세상이다 그래요. 황극의 세상이다 그래요. 황극이란 말은 여러 형태로 분화되어져서 나타나는 다양한 세상이다 이런 뜻입니다. 다양한 세상인데, 아, 우리가 사는 황극의 세상만 해도 자그마치 열한 개의 세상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층으로 나누자면 열한 개의 층으로 나누어져 있는 세상이고, 우리 인간계가 다섯 번째 층에 속해 있죠. 이게 우리 인간 이로도 여섯 개라는 층이 더 있습니다. 여섯 개라는 층이 더 있는데, 이게 우리 인간보다 더 높은 세상이죠. 일명 우리가 아, 황극의 천계라고 부르는 그러한 세상이 존재를 합니다. 실제로 존재하고, 그 세상에 존재하는 존재들 자들도 삼 차원의 물질의 몸을 입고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다만 그들은 인간보다 수명이 더 길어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명이 월등히 더 길어집니다. 길어지고 몸을 구성하고 있는 기분, 입자, 원소 같은 게 우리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바로 위에 층에 있는 그러한 천계의 존재들은 우리가 현재 과학이 이렇게 발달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총이나 총 같은 이런 걸로 아, 파괴가 가능하지만, 그 이상에 올라가는 천계에 있는 존재들은 몸의 구성이나 입자 요소가 또 달라가지고 우리의 총들이 아, 그들을 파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또 우리가 사용하는 뭐 엄청난 뭐 이런 포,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 케이 나인 자주포 같은 거 뭐, 뭐 케이투 뭐 탱크에서 발사하는 그런 것도 굉장히 강력하죠. 아니면 뭐 이렇게 미사일 같은 거, 다연장, 이 정도면 굉장한 파괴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보다 한 삼 단계 더 위에 있는 층들의 어떤 존재들의 몸을 파괴하지 못해. 파괴가 안 됩니다. 이런 걸로도. 이게 이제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명도 엄청나게 길어질 뿐더러 몸도 훨씬 우리보다 훨씬 더 강한 그러한 몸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이 황극의 세상을 창조한 그 위의 세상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걸 이제 태극의 세상이라고 합니다. 태극의 세상. 아, 태극의 세상은 크게 아, 이거 두 개로 나눠져 있죠. 두 개, 두 개. 이제 황극의 세상은 크게 이제 이렇게 세, 세 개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세 개로. 하지만 세 개가 아니고 매우 다양한 세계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데 그것을 세 개로만 표현할 뿐입니다. 태극은 이렇게 양분화되어진 두 개의 세상으로 이렇게 되어진 세상인데, 하나는 태극은 하나는 이제 물, 물을 상징해서 파란색으로 표현하고, 하나는 불을 상징해서 빨간색으로 상징을 합니다. 그게 우리나라 태극기 안에 들어있는, 원형 안에 들어있는 이 태극이 바로 태극 세상을 나타낸 것이고, 태극의 밖에 건곤 이 감으로 표시되어 있는 세상이 바로 황극의 세상을 표현해 놓은 겁니다.
우리나라 태극기가 우주 전체를 나타내고 있어요. 상징적으로, 심볼로서. 건곤이감이 황극이고요. 그 안에 둥그렇게 색칠해서 파란색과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태극 세상을 나타내죠. 이 태극 세상에는 오 차원의 존재와 육 차원의 존재가 같이 존재합니다. 이 황극의 세상도 삼 차원의 존재와 사 차원의 존재가 같이 존재했잖아요. 근데 태극도 마찬가지예요. 오 차원의 존재와 육 차원의 존재가 같이 존재하는데 오 차원의 존재들은 다 빛의 몸을 입고 있어요. 그들도 몸이 있어요. 육체가 있어요. 오 차원의 존재들도. 우리 한극에서 삼 차원의 존재들 다 몸이 있었죠. 하지만은 사 차원의 존재들은 몸이 없죠. 물질의 몸이 없죠. 어, 태극도 마찬가지입니다. 태극도 오 차원의 존재들은 삼 차원의 인간처럼 몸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단 몸의 구성 입자가 달라요. 삼 차원의 모든 한국의 이 한국의 천개의 우리가 신이라고 고대에 군림했던 그러한 존재들의 몸도 역시 삼 차원의 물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더 오래 살고 더 강력한 몸일 뿐이죠. 오 차원의 존재는 구성 자체가 달라요. 물질이 아니에요. 여기는. 여기는 기본 입자가 빛입니다. 빛. 빛. 이게 오 차원의 존재 속에서도 어, 층이 아홉 개의 층이 존재하죠. 어, 빛의 몸을 입고 살아가는 한극의 오 차원의 세상이 구천 개가 존재하는데, 아, 모두 다 빛이라는 기본 입자, 원소로 아, 이루어진 몸을 입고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 수명이 어, 감히 숫자로 계산할 수 없을 만큼 길어요. 이게 무량한 거죠. 무량, 무량수. 아, 저는 이제 불교에 대해서는 저희가 깊지 못합니다. 용서하십시오, 여러분. 하지만은 한 번씩 그 불교의 용어들을 보면 한자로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해놨잖아요. 그 무량수 막 이런 거, 무량광 나오면은 아, 참 일찍이 고대로부터 불교의 모든 그러한 지식들은 다 인도 베다 경전에서 넘어온 겁니다. 인도의 고대 종교적 형태 또는 수련 형태, 수련자들에 의해서 전수되어져서 불교라는 틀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다 불교화로 바꿔서 표현해 놓은 것 뿐이에요, 여러분. 불교가 새롭게 만든 진리나 없어요, 여러분. 다 고대의 진리를 받아들여서 그것을 불교라는 자기들이 만든 문화와 틀과 종교적 형태의 틀에 맞게 영어적 변화를 시도해서 그걸 정착시켰을 뿐이에요. 거의 다 베다경전에서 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태극도 어떻게 돼요? 오 차원의 존재들은 빛으로 이루어진 몸들을 입고 있는데 각 천계가 달라서 이로 올라갈수록 그 빛이 강렬하죠. 빛이 훨씬 더 강한 빛의 입자로 몸을 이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태극의 천 개, 가장 낮은 천 개와 가장 높은 구천 개는 같은 빛의 몸이지만은 빛이라는 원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입자로 이루어진 몸을 입고 살아가는 엄청난 존재들이지만은 태극의 천 개의 이 존재들과 구천 개의 존재는 완전히 또 수준이 다르다는 거죠. 수명도 엄청난 차이가 나고 또 빈 몸의 이 어떤 힘, 능력, 파워 이것도 엄청난 차이가 나요. 우리 황극에서도 물질로 이루어진 몸을 입고 있는 우리 천 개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오천 개가 우리 이로 육천 개가 더 있는데, 어, 그 육천 개의 물질의 몸을 입고 있는 존재하고 그 십일천 개에 있는 물질의 몸을 입고 있는 존재는 같은 황극에 속한 존재들이지만은 수명이 차이가 많이 나고 그 몸을 이루고 있는 물질의 기본 구성 입자가 달라서, 어, 몸이, 어, 굉장히 그 능력, 파워 이런 것이 다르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이제 힌트를 아직 그 말씀 하기 전에, 어, 황, 태극의 세상에서 오 차원의 존재 위에 육 차원이 존재하죠. 육 차원이 존재하는데 육 차원의 존재들은, 어, 우리 황극의 사 차원의 존재들처럼 몸을 입고 있지 않아요. 몸을 안 가지고 있습니다. 몸을. 자, 황극의 삼 차원 물질의 몸과, 어, 태극의 오 차원 빛, 빛으로 이루어진 몸은 둘 다 모양과 형상을 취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도 이렇게 있잖아요. 모양이 있잖아요. 제 모습 보이죠, 여러분? 머리도 있고 팔, 다리도 있고 몸도 있고 다리 뭐 다 있잖아요. 코도 있고 눈도. 이게 빛의 몸인 오 차원의 존재들도 우리와 같이 모양을 취하고 있습니다. 모양. 그 모양이 이제 다양하죠. 다양한 모양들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공통점은 뭐냐면은 삼 차원의 몸을 입고 있는, 물질의 몸을 입고 있는 존재와 오 차원의 빛의 몸을 입고 있는 존재는 다 같이 형상과 모습을 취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황극의 사 차원의 정-, 존재들이, 어, 몸을 입고 있지 않는 것과, 어, 태극의 육 차원의 존재들이 역시 몸을 입고 있지 않아요. 황극의 육 차원들은 둥근 구체로 존재합니다. 빛나는 구체로.
빛나는 구체로만 존재해요. 어, 우리가 아, 신이라고 표현을 할 때는 그 고대의 신 속에는 우리 삼 차원의 물질의 몸을 입고 있는 천 개의 수많은 신들과 오 차원의 빛의 몸을 입고 있는 수많은 빛의 신들과, 삼 차원은 빛의 신이 아니에요. 그냥 신입니다. 여기는 빛의 신들입니다. 음, 그리고 사 차원의 이 물질의 몸을 입고 있지 않은 현재 에너지체, 영혼 상태로 있는 이 존재들을 또 신으로 또 인정하고 섬기는 거 있죠. 이들의 신과 또 진짜로 오리지널 신이라고 부를 수 있는 육 차원의 둥근 빛나는 구체로만 존재하는 그 진짜 신들입니다. 신들 중에 신이요, 모든 신들의 근원은 육 차원의 빛나는 구체들이에요. 인간이, 인간이 접촉하고 인지하고 볼 수 있는 존재, 그들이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나타냈을 때 인간이 감지하고 볼 수 있는 존재의 최고점에 있는 것이 태극의 빛나는 구체로 존재하는 태극의 신들입니다. 이 육 차원의 존재들이죠. 이들은 모습과 형상이 없어요. 그냥 군, 빛나는 구체로만 존재하는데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형상을 마음대로 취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음대로 그 형상을 벗어 없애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육 차원의 이 존재들은 개별적으로 수도 없이 많이 존재하는데 얼마든지 서로 합쳐져서 더 큰 거대한 빛나는 구체로 존재합니다. 하나로. 그러니까 육 차원의 신들은 백만 개의 신이 존재한다 할지라도 그 백만 개의 신이 전체가 다 합체가 가능해요. 하나의 신으로 존재가 가능합니다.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이들이 다시 백만 개로 분화가 되었을 때도 역시 각자의 한 개 하나의 신이 완벽한 존재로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뭐 조금씩 이렇게 다 합체하고 해체하고 얼마든지 할 수 있죠. 모든 모양과 형상을 취했다가 모든 모양과 형상을 얼마든지 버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육 차원을 넘어서면 하나의 세상이 되어 있죠. 이 태극의 세상을 창조한 무극의 세상이 나옵니다. 무극의 세상. 무극의 세상은 칠 차원의 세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무극의 세상도 네 개의 층이 있어요. 네 개로 나눠져 있어요. 하지만 이제 전체를 가리켜서 우리가 무극이라 그러죠. 그래서 우리나라 태극기를 보시면 하얀 여백에 사각형 이렇게, 어, 이렇게 하고 그 끄트리에 검건 이감을 이렇게 검정색으로 딱 칠해놨죠. 그리고 문양이 여러 형태로 나타나죠. 가운데 태극 이렇게 있죠. 어, 그래갖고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돼 있죠. 할 때에 이제 그 하얀 여백이 바로 무극을 나타내는 거예요. 무극.
모든 것이라는 거죠. 그 안에 태극도 있고 그 태극에서 분화되어서 황극이 이렇게 검근이감으로 드러나고 있는 거죠. 그러나 무극을 벗어나서는 태극도 없고 황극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태극도 무극 안에 있고 황극의 세상도, 엄청난 황극의 세상도 다 무극 안에 있는 거죠. 이 무극은 칠 차원의 세상입니다. 이 무극은 오직 파동만 있어요. 파동만. 그래서 이 파동하고 가장 근접한 에너지가 무엇이냐 했을 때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의 이 삼 차원의 세상에서 나타나고 있는 수많은 에너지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아, 소리라는 에너지도 있고 기라는 에너지도 있고 빛이라는 에너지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어, 좀 더 나아가면 물이라는 에너지도 있고, 아, 빛이라는 에너지도 있, 아니, 어, 물, 불이라는 에너지도 있고 바람이라는 에너지도 있고 흙이라는 에너지도 있어요. 에너지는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데 무극에 있는 이 파도, 오직 검은 바다라고 표현되죠. 무극은 그냥 검은 바다라고, 옛날 사람들이 무극을 검은 바다라고 했어요. 바다. 근데 이게 그 무극의 에너지가 삼 차원의 인간계에서 나타나는 수많은 에너지 중에 가장 근접한 에너지가 뭐냐 했을 때 소리입니다. 소리. 옛사람들은 주파수니, 뭐 전자파니, 그다음에 뭐 태양광이니, 뭐 우주풍이니, 우주광이니 이런 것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이 무극에서 끊임없이 울려 나오는 에너지가 있었는데 그것을 이게 열리는 사람이 있지요. 열려서, 열려서 그 에너지를 감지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수련자 중에서 그 감지한 사람들이 이제 세상에 알려준 게 바로 뭐예요? 아, 소리라는 겁니다. 소리. 소리. 제가 하는 천음. 이야, 이야, 이야. 어떤 사람은 이것을 옴으로도 듣기도 해요. 옴. 어떤 사람이 이것을 아, 이야. 어떤 사람도 이것을 옴, 음, 수련자에 따라서 소리가 문자로 표현할 때 약간씩 다르게 되어질 수 있어요. 그것은 사람과 인종에 따라서 그 파동을 인지하고 그것을 소리로 전환할 때 약간의 차이점들이 있어서 그래요. 그러나 거기에 공통점은 뭐예요? 공통점은 바로 거기 소리에서 나오는 파동, 불가에서 말하는 관음이요 온음이라고 하는 우주의 근본적인 에너지 파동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 무극의 세상이 최초의 세상이죠. 모든 것입니다. 이 무극을 떠나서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가 신을 표현할 때 무소불위하고 편재하시며, 편재란 말은 어디든지 없는 곳이 없으며 모든 것에 신이 항상 함께하며 모든 것들을 다 신의 능력으로 유지되고 관리되고 현상되어지고 인간이고 나무고 모든 것이 신의 힘으로 태어나고 신의 힘으로 죽고 해도 신의 이름으로 유지되고 달도 신의 능력으로 유지되며 물과 바다도 역시 마찬가지요. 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호흡하는 산소라는 이 공기 에너지마저 다 신의 능력으로 유지되고 관리되고 할 때에 그 신은 바로 무극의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불위하시고 편재하시는 신이에요. 이게 무극의 신을 표현을 하는 것을 빨리 캐치를 하셔야 돼. 그리고 오 차원의 어, 육, 이 빛의 몸을 입고 있는 존재들을 신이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또 굉장히 많이 있어요. 경전 속에는. 오 차원의 존재를. 육 차원의 존재에 대해서는 경전 속에서도 거의 감춰져 있습니다. 육 차원의 존재들은. 그리고 또 경전 밖에 외전, 외전의 외전 속에는 이제 사 차원의 존재를 신이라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고대에는 이제 삼 차원의 존재 중에서 우리보다 훨씬 더 월등한 고대의 과학 문명을 가지고 비행선들을 움직이며 그러한 문화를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존재들이 물질의 몸을 입은 존재들을 신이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이다 할 때 그 신에 대해서 이해를 할 때 개념을 잘 가지고 계셔야 돼요. 삼 차원의 물질의 몸을 입고 있는 우리보다 뛰어난 존재들을 신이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들을 가리키는 경우가 있고, 몸이 없는 사 차원의 존재들, 영혼 상태로 있는 에너지체로 있는 존재들을 신이라고 하는 경우가 또 있어요. 또 더 나아가서는 오 차원의 빛의 몸을 입고 있는 존재들을 신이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전에는. 그리고 육 차원에 대해서는 감춰져 가지고 모두, 거의 모든 경전에도 육 차원의 존재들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어요.
음, 나타난 게 없어요. 지식이 거의 없고 곧바로 칠 차원으로 넘어갑니다. 칠 차원에 대해서도 거의 알 수 없으며 일부 굉장한 명상가나 또는 사색가, 철학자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칠 차원에 대해서 약간의 힌트가 주어진 것이죠. 무소불위하고 전지전능하시며 편재하시는 신의 개념이에요. 이게 이 신, 칠 차원의 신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없고 또 칠 차원의 신 무극, 무극이 전부예요. 전부. 우리도 결국은 다 칠 차원에 속해 있잖아요. 빛의 몸, 육체, 그 다음에 육 차원의 빛나는 구체, 그 다음에 수많은 사 차원의 이 영혼 상태로 존재하는 자들, 그 다음에 삼 차원의 물질의 몸을 입고 우리보다 더 강한 몸을 가지고 있고 능력을 가지고 있고 문명을 가지고 있는 그 존재들 또 다 칠 차원의 은혜 속에, 칠 차원의 속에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칠 차원이 사라지면 모든 게 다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또 칠 차원이 없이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칠 차원이고 칠 차원이 없이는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어요. 이게 이제 무극이 무극. 그래서 이제 이 우주를 분류할 때 크게 무극, 큰 무극에서 태극이 나왔고 태극 안에서 황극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세 개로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황극, 태극, 무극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 안에는 여러 신들이 우리가 현재 인간들이 신이라고 이, 이, 섬겼거나 섬기고 있거나 또 경전에 신이라고 나오는 존재들이 바로 삼 차원의 물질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와서 실제로 인간들하고 함께 하면서 문명과 문화와 예술과 기술과 이런 것들을 전수해 줬던 삼 차원의 존재들과 또 육체를 떠나서 사 차원 에너지체로 존재하면서 인간들과 함께 영향을 행사하고 인간을 간섭하고 하고 있는 사 차원의 존재와 더 나아가서 태극에 소속되어 있으면서 빛의 몸을 입고 있는 무량광과 무량수를 가진 어마어마한 존재들이 바로 신이라는 개념으로, 그리고 무극까지도 신이라는 개념으로 현재 우리 수련자 속에서는 혼재되어 있어. 신의 개념이 이렇게 뒤죽박죽이 되어져 있어요. 엄청나게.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적어도 아, 신에 대한 개념을 이해할 때 아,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보시고 이해를 하시게 되면 좀 더, 좀 더 우리 수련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차원, 사 차원, 오 차원, 육 차원, 칠 차원으로 이루어진 세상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 바라면서 이렇게 방송을 하지만 제 언어적인 한계, 용어의 한계, 또 표현력의 한계로 인해서 잘 설명하기가 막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어눌한 말솜씨로 인해서 어, 표현이 잘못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점이 혹시라도 발견되어지면은 <laughs> 여러분들이 아, 천음태공이 약간 말을 아, 이런 의도를 말하고 싶었는데 언어의 한계로 또는 말솜씨의 한계로 약간 말실수를 하지 않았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천음태공이었습니다.